아, 저는 지금 생태미로공원이라는 곳에 왔는데요. 특히 여기는 어떤 그런 생태 자연학습을 할 수 있는 곳과 그런 미로라는 재미를 더해서 복합 놀이공간처럼 만들어 놓은 곳이라고 하는데, 저도 몸을 써서 미로를 직접 헤쳐나가는 건 첫 경험인데 오늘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이게 잠깐 지도를 슬쩍 봤을 때는 미로가 만만치 않아 보였거든요. 아, 아이씨, 망했다. 막혔다. 오, 막혔어, 막혔어. 다시. 와, 이 제한 시간 있었으면 진짜 긴장했을 것 같아. 오, 갈림길이야. 여긴가? 저긴가? 일로 가면 왠지 돌아서 갈 것 같고. 가보자. 씨, 꽝일 것 같은데. 아, 막혔어. 나 이렇게 미로 못했다고? 진짜? 여기는? 와, 맙소사. 여러분, 저 지금 막혔어요. 어, 나 아이큐 되게 높은데 아이큐로 해결하는 문제가 아니었나? 아예 모르겠는데? <laughs> 여긴가? 여기 왔었던 길이잖아. 아닌가? 어, 어, 저 갇혔어요. 여러분, 주흘산에서 피타입이 갇혔습니다. 우와, 이 미로 어려운 거였구나. 심지어 내가 여길 왔었는지 안 왔었는지, 어, 이거 처음 봐. 안 왔었던 데다, 일단. 오, 도자기가 있긴 있구나. 도자기 공원, 도자기 미로. 도자기가 있습니다.
슝. 어, 헤매기만 한 것 같은데 길이 나오긴 하네요. <laughs> 왔다. 끝났다. 여러분, 살아서 나왔어요. 도자기 미로.